터치스크린 노트북의 새로운 가능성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레노버 씽크패드 터치스크린 윈도우11 X13 YOGA Gen2는 뛰어난 유연성과 편리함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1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16GB의 넉넉한 램으로 빠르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며 SSD 512GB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노트북, 태블릿, 스탠드 등 다양한 모드로 활용할 수 있어 창의적인 작업이나 프레젠테이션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까지 갖춘 이 제품으로 일상과 업무 모두에서 혁신적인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